선악과는 왜 주셨을까요? 만일 그들이 어렸다라고 하면, 성숙하지 못했다라고 하면 마치 하나님께서 너무 가혹한 부모 같은 상태가 되고, 만일 그들이 성숙한 이들이었다라고 하고 일종의 사랑의 테스트로 주신 것이라면 좀 생뚱맞죠. 그 결과도 너무 과중하고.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두신 하나님의 심정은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신 것과 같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바울이 잘 말하였습니다. 율법이 오기 전에는 죄가 죄인 줄 몰랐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그들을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죄성을 깨닫고 성숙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에덴의 선악과를 주신 이유도 그들에게 죄를 지어서 쫓아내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죄성을 알게 하시려는 계도의 목적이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한 가지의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죄성을 그들 안에 두셨나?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하시기 때문에 죄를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인생도 하나님처럼 충만케 하시기 위해서는 자유를 주셨어야 하는데 그 자유가 사용되면 하나님을 떠나 영이 죽는 그런 상태가 되는 가능성까지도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죄성은 바로 영이 죽은 상태를 말합니다. 즉 아담이 가지고 있었던 죄성은 아직 선악과를 먹기 전이라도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 가능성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 영이 죽을 수 있는 가능성을 말합니다. 에덴에 선악과를 두신 이유는 이러한 사실을 인생으로 깨닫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방편이셨던 것입니다.